근데 이제 조사를 하면 다 나오겠지만 참 해도 해도 너무하고요. 해먹어도 엥간히 해먹어야지 있는 대로 다 헤쳐 먹으려고 어떻게 주가 조작으로 돈 버는 것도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이고, 그런데 정권을 잡았다고 고속도로를 휘어가지고 그걸로 해서 돈을 벌려고 하고, 심지어 지금 마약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. 요즘에 또 김충식 얘기가 많이 나와요. 김충식이가 김건희하고 어떤 관계죠?
엄마 최은순과 내연남 관계란 얘기가 이제 다수의 정설이죠.
그 모녀간에 요즘
모녀가 같이 무슨 주가 조작을 하질 않나. 어머니도 내연남이 있으시고 또 따님도 뭐 여러 가지 뭐 전남편 등등해서.
김충식 이름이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데, 이렇게 슬슬 이름이 나온다고 하는 것은 뭔가가 있는 거죠.
어떻게 보면 윤석열이라는 뚝이 무너졌기 때문에 뭐 이름도 나오고 김충식이라는 이름도 새로 나오고 아마 나중에는 이제 이 김건희가 윤석열을 이용해서 대체 어느 짓까지 했는지 어느 범죄까지 했는지가 나중에 싹 다 한번 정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